예, 안녕하세요. 브라질의 손정수입니다. 오늘은 또 지난번에 이어서 한국에서 공부하고 계신 하울님과 브라질, 한국 비교 문화 이야기 이어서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해주세요. <laughs>
자, 지금 오늘 이렇게 준비한 내용은요, 지난번에 이어서 약간 좀 무거운 이야기를 좀 이어서 가려고 합니다. 한국과 브라질에 있는 이제 저소득층의 삶, 또 기초수급 생활하는 분들의 이런 도움, 어떻게 지금 전개되고 있는지 이 내용을 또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앞서 우리 저 하울님 또 특별하게 또 <laughs> 우리 구독자분에게 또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에서 사 년째 생활을 하고 있는 하울입니다. 와서 반갑습니다.
사실 이런 동영상은요, 저희들이 이제 자주 찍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지금 이어오고 있는데요. 어, 한편으로는 포르투갈어를 제작을 해서 이제 하울님의 이제 개인 채널에 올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한국어로 만들어서 제 개인 채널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은 저희들 이제 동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고, 또 하울님의 어, 올리는 이런 동영상에는 어렵더라도 이제 자막을 켜시고 이제 번역을 하면 그래도 이제 한국어로 번역이 잘 되고 있으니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선정한 주제는 아까 이제 일 차적으로 우리가 포르투갈어로 이제 브라질과 이제 한국에는 이제 기초수급 생활자, 이제 그러니까 저소득층의 삶이 어떠냐 뭐 이런 걸 물어봤는데요.
그쵸. 네.
예, 지금 뭐, 어, 한국에서도 지금 이제 살고 계시는 이제, 그러니까 먼저 이게 하울님 이게 봅시다. 이게 브라질에서 하울님이 보기에, 그러니까 한국에서 기초수급 이제 지원을 받는데 브라질에서 이제 볼사 파밀리아를 받죠.
네.
이제 주위에서 이런 볼사 파밀리아를 이제 받는 이제 혜택자를 좀 많이 알고 계신가요?
네. 브라질에 살고 있었을 때는 한 몇 명은 알고 있기는 해요. 특히 고등학교를 다녔을 때, 어, 국립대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거기서는 이제는 이런 혜택에 의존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다, 있는 걸로는 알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따로 이제는 기초생활수급자이면서 학교에 정부에서는 특별하게 또 다른 이제는 학교를 지속적으로 열심히 공부하기 위해 또 다른 혜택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 혜택의 이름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지금. 네. 근데 그런 거는 따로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어쨌든 이제 정부에서 지원금을 주는 건 많은데 이제 한국과 브라질과 이제 똑같이 그러니까 좀 어려운 사람에게 이제 도와주는 건 맞다라고 하는데, 일단 뭐 한국은 한 삼만 삼천 불 정도 되는 이제 어?
네.
어, 지디피를 이제 받는다면은 이제 브라질에서는 이제 만 불 정도 지금 조금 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에서는 뭐 지원금을 받는 게 대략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은 이제 알고 계신가요?
어, 보스 파밀리아는 삼백 헤알 정도는 되지 않을까요?
아이고, 삼백 헤알이면 지금 한 얼마 할 거야? 한 팔십 불 정도 되나? 어? 좀, 예, 그거 얼마 안 되는 돈인데 그런 게 진짜 가정에 진짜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 이게 참 지금 안타깝습니다.
네네.
어, 참 개인 가족도 그렇지만 브라질 사람들이 진짜 한 달에 한 얼마 정도 소득을 지금 올릴까요? 지금 한
글쎄요. 왜냐면, 아, 저희 가족 같은 경우는 한 달, 한 달에 모으면 이제는 거의 한 삼천 헤알을 이렇게 되는데, 근데 우리 가족이 이제 아버지도 퇴직했고, 엄마도 퇴직, 퇴직해서 이제는 연금으로 이제는, 즉, 정부에서 나오는 연금으로 사시는데, 어, 대부분 사람들은 이천 레알 정도는 그, 그걸로 사지, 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얼마 전에, 어, 상파울로에서 이제 한 달 생활비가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아파트 하나 임대하고 또, 어, 보험비 또 자녀 두 명의 이제 사립학교 이런 거를 다 계산해 봤더니 한 이천 불 정도 된다고 하는데, 한국에서는 당연한 것 아니냐라고 하지만 우리 브라질에서는 이게 한 만 헤알이 넘는 돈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만 헤알 정도 되는 돈은 브라질에서는 어느 정도 되는 돈일까요? 한 달 생활비로.
맞네. <laughs> 그거는 제가 상상도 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그만큼을 진짜 많은 돈이에요. 만약에, 아, 만 헤알, 한 달에 한 만 헤알 보려면 정말 뭐 변호사나 의사 또는 엔지니어 이런 정도는 직업을 가져야 할 수 있지. 일반적인 뭐 제조업이나 뭐 그냥 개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그 정도도 벌지는 못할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리고 딱히 만 헤알 정도는 뭐 만약에 모든 사람들은 가질 수 있으면 좋지만 대부분 브라- 상파울로에 있는 계시는 사람들도 비롯해서 이제는 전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그 정도는 돈을 벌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너무나 차이가 나는 게 이제 바로 이제 그런 부분이, 대한민국에서는 그냥 한 달에 평균 이제 임금이 한 삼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평균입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버는, 더 많이 버는 분, 뭐, 뭐 적게 버는 분도 있겠지만 한 삼백만 원 정도 번다라고 하는데, 이게 브라질에서는 이제 기본 이제 평균적인 임금이 그러니까 이천오백 헤알 정도?
네네.
그러니까 이천오백 헤알 정도면은 그냥 대략 한 오백 불 정도밖에 안 되는 건데, 이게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인 이런 금액인 거라는 거를 그러니까 수긍을 하는지, 왜냐면은 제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한국에서 이제 이런, 그러니까 외국에서 이거 버는 분들은 브라질 사람들이 그 얼마만큼 이제 임금을 버는지에 대해서 이제 믿지를 않는데, 주위에서 <laughs> 주위에서 브라질 사람들이 진짜 얼마만큼 지금 돈을 벌고 있는지 혹시 그런 이야기를 좀 들은 게 있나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벌고, 버는 게 어렵다, 뭐, 뭐 직장을 다니는데 뭐 임금이 싸다, 뭐 이런 얘기를 들은 게 있나요?
어, 우선 이제는 누나에 생각하면서 우리 누나는 이제 그냥 거기서 뭐 프랜차이즈 같은 거 운영하시는 거예요. 우리 누나는 이제는 직장 생활을 거의 십사 년 동안을 했는데 이제서야 이제는 이런 돈을 모아서 프랜차이즈 열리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한다면 뭐 브라질 사람들은 대부분 한 천오백 헤알, 이천오백 헤알 그 사이에는 많이 벌 것 같은데 그 이상 버는 사람들은 우리는 classe B <laughs> 그거 거기서 뭐
아, 아, 예, 예. 그러니까 상류층 바로 밑에 이제 중상층, 중중상층, 예.
네, 네, 중상, 네, 상류층 이렇게.
맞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은 더군다나 또 요즘에 아까 뭐 적어도 개인적으로 <laughs> 이야기하다가 있는데 한국에서는 뭐 주위에서 뭐 어디 뭐 식당이나 이런 거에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쉽게 할 수가 있어서 시급 얼마를 받고 일을 하는데 브라질에서는 이제 그런 개념이 없고 거의 대부분이 그냥 이렇게 어, 월급제인데 월급도 뭐 한 달에 뭐 천오백 헤알에서 천 뭐 이천 헤알 정도 사이면은 이게 사실 한국 같은 사람들이 이게 생활할 수 있는 이제 비용은 아니거든요.
네네네. 네네. 맞아요. 네. 왜냐하면 우선 이제 우리는 생각해야 되는 것은 이제는 브라질에서는 알바라는 개념 자체는 없고 알바를 실제로 뭐 나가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제적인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직장을 다녀야 되는 것인데 또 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어떤 뭐 경력이나 또는 어, 어, 뭐 학력 이런 것들을 또 보게 되고, 만약에 제가 그냥 고졸, 네, 고등학교만 졸업하는 사람이면 거기에서는 이제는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지 않고 막 있어도 뭐 거기서는 벌 수 있는 돈은 한 전 삼백 헤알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거 이하는 이제는 내면 안 되니까. 우리는 그게 브라질 정부는 그거를 지정되어 있어요. 얼마나 예, 최저임금, 예, 최저임금은 이제는 전 한 달에는 전 삼백 헤알 정도 되니까 대부분 고졸자들은 이제는 그 정도는 벌 거예요.
아, 최저임금.
근데 예, 외국인들은 모르겠어요. 외국인들은 만약에 거기 브라질에 간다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거기에서는 얼마나 벌 수 있는지 또 이제는 다시 바로 생각해야 되는 문제죠.
그러면 이제 다른 질문은 그럼 그 정도 벌고 그 돈으로 먹고 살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어, 예로 한 이천 헤알, 그러니까 이천오백 헤알 정도 번다. 그럼 이천오백 헤알 버는 사람들의 생활은 어떨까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 만 헤알 버는 사람한테 입장에서는 그들의 생활 수준이 좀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나누겠지만 한 이천오백 헤알 정도 보면은 어디서 어떤 것을 먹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 우선 이제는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이제는 브라질 사회 구조인데, 브라질 사람들은 대부분 가족이랑 같이 생활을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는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보통 특히 경제 활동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보통 대부분 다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을 거고, 그럴 때는 이제는 부모님들은 아예 자식한테, 자녀한테 이제는 뭐 그냥 너가 알아서 이 돈을 벌면서 기본, 여기 집에서는 그냥 기본적인 뭐, 뭐 가스세 이런 것들을 내고 돈을 모아라. 나중에 너가 네, 네 집을 살기 위해 아니면 더 나은 직장을 어, 얻기 위해는 학력을 조금 투자하기 위해 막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데, 어, 예, 만약에 내가 이런 뭐 최저임금을 받고 혼자서 살려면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애초에는 뭐 집을 구하기는 것 자체는 불가능할 거고 할 수 있어도 어, 어디 할 수 있지 뭐 상파울루에서는 못해요. 그렇죠?
그러면 한국에서 일을 해보셨잖아요. 뭐 짧게라도 해보셨는데, 그럼 한국에서 만약에 직장을 얻고 산다면은 여기 브라질과 비교해서 그러니까 어디가 더 나을 것 같습니까?
네네.
한국에서 직장을 얻어서 월급을 많이 벌면서 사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브라질에서 직장을 얻어 사는 게 나은 건지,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들어 얘기해 주시죠.
아, 예. 어, 이런 경우에는 이제는 브라질에서는 브라질보다는 한국에서는 이런 직장 생활을 하는 게 아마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버는 돈은 어, 근데 그것도 있어요. 한국에서는 정말 정말 빡세게 일해야 되는데 일하는 만큼 돈을 벌게 되는 거 맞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는 열심히 뭐 일하게 된다면 서울에서 아니더라도 경기도에서는 집을 쉽게 구할 수 있고 거기에서 이제는 돈을 왔다 갔다 뭐 서울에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는 돈을 벌고 뭐 알루게오 내고 가스세 내고 뭐 전기세 내고 뭐 그 정도는 아직 밥 뭐 식비도 나오고 예, 충분히 돈을 모을 수 있는데 브라질에서는 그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브라질에서는 이제는 이 알루게오 너무 비싸요. 제 생각에는. 한국에 비해서. 그리고 알루게오 이 부동산을 이제는 얻기 위해는 정말 여러 절차를 <laughs> 걸쳐야 되는데 한국에서는 그거는 보증금만 내면 되잖아요. 보증금만 내고 우선 거기에서는 이제는 <laughs> 월세는 또 깎아달라고 하면 여기 사람들이 대부분 깎아주는데 상파울루 가- 같은 데에서는 이제는 그거를 좀 없는 그런 거라서 예, 한국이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동영상 우리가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은, 그러니까 제 혼자만의 이제 브라질 이제 실생활을 알리는 것보다 그래도 이제 경험하셨고 또 아직까지 또 뭐 가족과의 소통하면서 브라질 소식을 듣는 이제 하울님의 의견을 들으려고 했던 겁니다.
네, 네네, 네네,
일단 오늘은 뭐 여기까지만 좀 하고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아직은 우리가 배워가는 시기니까 조금씩 이렇게 이야기하고, 다음에는 또 좀 더 심도 있게 여러 주제를 갖다 놓고 좀 길게 하는 그런 방안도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예, 오늘 여기까지고 하울님 또 특별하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브라질은 이런 경제적인 것들은 좀 어려운 부분이 많아요. 왜냐면 한국이랑 아예 다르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는 뭐 브라질에 그냥 경제적으로 아, 그렇다고 해서 이제는 브라질을 그렇게 뭐 여러분들을 겁먹어서 갈, 안, 안 가겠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고 브라질에 가면 충분히 이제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으니까 네, 너무 겁지 말고 그냥 네, 그래요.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또 즐거운 시간 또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또 즐거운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